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김용빈의 십일월 수입이 어떻게 모두를 놀라게 했는지, 그리고 현재 그의 행사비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 충격적인 실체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김용빈은 오랫동안 아름아름 성장해온 트로트 가수였지만 올해 들어 그의 이름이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는 빈도는 확연히 달라졌고 그 변화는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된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계자들이 그의 십일월 수입을 처음 확인했을 때 실제로 적잖은 충격을 받았다는 후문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특히 올해 후반기부터 이어진 일정의 변화는 그의 시장 가치가 얼마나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곧 행사비 책정 방식까지 바꿀 만큼 강력한 파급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김용빈의 최근 무대 섭외 경쟁이 심상치 않다는 말이 돌고 있으며 십일월 수입을 기준으로 그의 가치는 이미 중견급을 넘어서는 단계를 밟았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흐름이 김용빈을 이러한 위치에 올려놓았을까요? 그리고 십일월 한 달 동안 그의 수입은 어떻게 산출된 것일까요? 또한 현재 행사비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에서 형성되고 있을까요? 이 모든 궁금증을 다음 부분에서 더욱 세밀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김용빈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기 시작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무대 감각이 비로소 시장과 맞아떨어진 결과였습니다. 그는 데뷔 초반부터 안정적인 발성과 깔끔한 무대 매너로 평가받았지만 초창기에는 경쟁이 치열한 트로트 시장에서 눈에 띄기까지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것은 감정 전달력과 또렷한 발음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특유의 에너지인데, 이러한 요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하게 드러나면서 팬층을 꾸준히 넓혀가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여러 방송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이미지가 확실히 자리 잡으면서 대중적 인지도가 한 단계 더 상승하는 변곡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연말을 향해 갈수록 그의 일정이 빠르게 채워지기 시작했는데, 이는 단순히 운이 따라준 스케줄 증가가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브랜드의 가치가 업계 전반에서 재평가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행사 기획사들은 실제로 그의 무대 만족도가 높고 현장 반응이 좋다는 점을 이유로 섭외를 우선 고려하게 되었고, 이는 자연스럽게 출연료와 행사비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김용빈이 단순한 신예 가수 포지션에서 벗어나 확실한 수익 구조를 갖춘 가수로 성장했다는 점입니다. 안정적인 고정 팬층이 존재하고 음원 및 방송 출연으로 인한 영향력이 확대되면서 한 달 수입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패턴이 만들어졌으며, 이는 그의 시장 가치가 갑자기 상승한 것이 아니라 누적된 성과가 터져나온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김용빈의 커리어는 조용히 그러나 견고하게 성장해왔으며 이러한 흐름이 십일월 수입 폭발의 배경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최근 그의 인기 급등에는 어떤 구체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것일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부분을 더욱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김용빈의 인기가 급격하게 상승한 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그의 무대 스타일이 최근 트로트 시장의 흐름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는 점입니다. 강렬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담아내는 그의 보컬 톤은 다양한 연령층에서 높은 호응을 얻었고 공연 현장에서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안정감은 행사 관계자들이 가장 크게 평가하는 요소였습니다. 특히 그는 최근 들어 여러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 연달아 주목을 받았는데 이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현장 분위기를 극대화시키는 퍼포먼스로 이어져 실질적인 재섭외율을 높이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몇몇 행사 기획사는 김용빈 출연 후 관객 만족도가 크게 상승했다는 내부 평가를 남기며 이후 일정에서도 우선적으로 섭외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의 방송 노출 빈도가 꾸준히 늘었다는 사실입니다. 트로트 프로그램뿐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형성되면서 이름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강화되었습니다. 이 신뢰도는 행사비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자산으로 평가되는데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곧 흥행의 안전장치처럼 인식되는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팬덤의 성장 또한 최근 인기도 급등의 결정적 요인입니다. 온라인 팬 커뮤니티의 활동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고 다양한 플랫폼에서 그의 무대 영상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시청층이 유입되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삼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고르게 분포된 팬층은 행사시장에서 매우 유리한 조건으로 작용하며 섭외 경쟁력을 극대화시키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인기 상승의 배경에는 무대력 향상, 방송 노출 확장, 높은 재섭외율, 그리고 팬덤의 안정적 성장이라는 네 가지 축이 단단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인기 급성장이 십일월 수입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다음 파트에서 그 구체적인 금액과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김용빈의 십일월 수입이 업계 관계자들을 놀라게 만든 이유는 단순히 금액이 많았기 때문이 아니라 수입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른 단계로 올라섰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행사 횟수를 기준으로 보면 그는 십일월 한 달 동안 지방축제와 기업 행사, 그리고 소규모 초청 무대를 포함해 총 출연 빈도가 전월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정이 많아진 것이 아니라 그의 이름값이 실제 시장에서 우선순위를 차지하기 시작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여기에 더해 방송 출연료와 음원 관련 정산도 십일월 수입 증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트로트 시장 특성상 행사비 비중이 가장 크지만 방송과 음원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꾸준해지면 이는 전체 수입 안정성을 크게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일부 방송 프로그램에서의 노출은 그의 인지도를 높이는 동시에 출연료의 상승에도 기여하며 다양한 플랫폼의 조회수 증가가 음원 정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십일월 중순 이후로는 광고 및 프로모션 형태의 제안이 늘어났는데 이는 그의 시장 가치가 빠르게 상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물론 대형 광고 계약까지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브랜드 콜라보와 지역 기반 캠페인 참여를 포함해 소규모 수익원들이 눈에 띄게 늘어났고 이러한 요소들이 합산되면서 예상보다 더 높은 월 수입이 형성되었습니다. 십일월 수입의 또 다른 특징은 행사 단가 자체가 이전보다 상승한 상태에서 일정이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동일한 횟수를 기준으로 수입이 뛰는 것이 아니라 각 행사 단가의 상승 덕분에 전체 수입 규모가 더 빠르게 확대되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가 단순 인기 상승이 아닌 실질적인 경제적 가치로 전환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김용빈의 십일월 수입은 행사 증가, 단가 상승, 방송 및 음원 정산, 그리고 콜라보 제안까지 합쳐져 형성된 결과로 단순한 한 달의 성과가 아니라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가늠하게 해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수입 기반을 만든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현재 행사비는 어느 정도일까요? 다음 파트에서 그 구체적인 금액대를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현재 업계에서 이야기되고 있는 김용빈의 행사비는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분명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로트 시장은 무대 반응과 팬층의 결속력에 따라 행사비가 빠르게 변동하는 특성이 있는데 김용빈은 올해 중반 이후부터 이 두 요소가 모두 강화되면서 자연스럽게 단가가 올라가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실제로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는 그의 출연이 관객 몰입도를 높인다는 평가가 이어지며 우선 섭외 대상에 포함되는 경우가 늘어났습니다. 행사비 수준을 살펴보면 중형 규모의 행사 기준으로는 이미 중견 가수들의 단가에 근접한 금액대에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소형 행사라도 기본 단가는 확실히 상승한 상태입니다. 특히 무대 구성에 따라 비용이 달라질 수 있지만 보통 솔로 무대 중심 행사에서는 상당한 가치 상승이 반영된 금액을 요구하게 되었고 이러한 변화는 김용빈의 시장 품질이 확실히 상향 조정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기업 이벤트 및 브랜드 콜라보의 경우 단가는 행사 목적과 노출 범위에 따라 큰 차이가 있지만 최근에는 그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캠페인 계약 문의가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이런 제안들은 단발성 수익을 넘어서 장기적인 브랜딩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 김용빈 측에서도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부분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탄탄한 팬층이 존재한다는 점은 브랜드 입장에서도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어 행사비 상승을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스케줄 조율 단계에서 김용빈의 행사비가 이미 일정 기준선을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가 높아졌다는 의미를 넘어 업계가 그의 공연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음을 뜻합니다. 현장 반응에서도 그의 무대가 객석 분위기를 주도하는 비중이 높아졌고, 이러한 데이터는 기획사들이 단가 상승을 정당화하는 근거로 활용되는 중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종합해보면 김용빈의 행사비는 현재 확장 추세에 있으며 개인 브랜드 가치와 팬덤 규모가 추가로 강화될 경우 향후 더 높은 단가 형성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 속에서 그의 활동이 향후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다음 파트에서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김용빈의 최근 행보를 살펴보면 그의 성장세는 단순한 반짝 인기가 아니라 장기적인 확장을 전제로 한 흐름이라는 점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트로트 시장은 여전히 대중적 수요가 높은 장르로 분류되며 현장 중심의 생태계가 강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팬층을 가진 가수일수록 행사 시장에서 더욱 유리한 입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김용빈은 이미 확실한 상승 궤도에 올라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 방향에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그의 브랜드 파워 확장입니다. 무대 퍼포먼스의 완성도와 방송에서의 이미지가 더욱 강화될 경우 단순 행사 가수의 위치를 넘어보다 넓은 영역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합니다. 예능, 음악방송, 지역 캠페인, 팬미팅 등 활동 범위가 계속 확장될수록 수입 구조도 다변화되며 안정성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팬덤의 성장 속도 역시 향후 시장 가치 상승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그의 팬덤은 연령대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으며 오프라인 이벤트 참여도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행사 시장에서 꾸준한 섭외 수요를 뒷받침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팬층이 연령대별로 분산된 경우보다 훨씬 더 강한 유지력을 만들어낼 수 있어 김용빈 측에서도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전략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이 앞으로 중견 가수 수준을 넘어 안정된 메이저 라인업에 포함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 섭외 경쟁률 증가, 단가 상승, 컨텐츠 노출량 증가 등 구체적인 지표를 기반으로 한 분석이기 때문에 그의 향후 전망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규 음원 또는 대형 프로젝트가 합류한다면 인지도 상승 속도는 더욱 빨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김용빈의 십일월 수입 증가는 단순히 금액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의 시장 가치와 향후 활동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을 이미 확보한 만큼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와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업계의 관심은 더욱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그는 트로트 시장에서 확고한 위치를 다져나가며 한층 더 넓은 무대로 뻗어나갈 잠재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가치가 더욱 상승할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는 그의 관리 체계가 점점 더 체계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트로트 시장에서는 아티스트의 개인 역량뿐만 아니라 소속사의 기획력과 프로듀싱 시스템이 가수의 활동폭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평가됩니다. 김용빈의 경우 공연 일정 관리 방식이 보다 전문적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새로운 콘텐츠 기획이 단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성장의 여지가 매우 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온라인 콘텐츠 제작이 늘어나면서 개인 브랜드 확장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트로트 시장은 지역 축제 중심의 생태계를 기반으로 하지만 최근에는 기업들의 마케팅 수단으로 트로트 가수들이 적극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대 출연을 넘어서 기업 이미지 향상, 내부 행사 분위기 고취, 고객 참여 유도 등 다양한 목적을 달성하는데 매우 효과적이라는 판단이 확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시장 흐름에서 김용빈은 대중성과 신뢰도를 동시에 갖춘 이미지라는 점에서 기업 행사 섭외 우선순위에 쉽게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 분야의 확장은 장기적으로 그의 행사비 상승과 연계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김용빈이 앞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전략적 활동 중 하나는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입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발라드나 팝 장르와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하면서 새로운 시청층을 확보하는 사례가 증가하는 가운데 그의 보컬 스타일은 장르적 융합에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만약 이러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면 단순히 음원 수익 증가뿐만 아니라 공연 규모 확장, 방송 출연 다변화, 광고 모델 선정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그의 연평균 수입 상승을 견인할 또 하나의 핵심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팬덤 마케팅 측면에서도 김용빈은 매우 유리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팬미팅, 굿즈 제작, 특별 공연 등 팬 참여형 이벤트는 아티스트에게 안정적인 수익원을 제공합니다. 특히 온라인 팬덤 플랫폼을 활용한 멤버십 형태의 서비스는 수익의 지속성을 높여주며 팬층의 결속을 더욱 강화시키는 효과를 만듭니다. 팬덤이 강해질수록 행사 주최 측은 무대 섭외 시 더 큰 홍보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가수의 행사비 상승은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팬덤의 구조적 강점은 김용빈이 장기적인 활동에서 안정성과 확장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향후 김용빈이 새로운 음원 활동을 통해 히트곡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트로트 시장에서는 단 한 곡의 히트곡이 가수의 행사 단가를 몇 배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속적인 음악 작업은 시장 가치 상승에 직결됩니다.
음원 성과는 방송 출연의 폭을 넓히고 새로운 음악 프로그램 출연 기회를 제공하며 팬층 확장 속도를 더욱 빠르게 만드는 효과를 지닙니다. 특히 감정 표현력이 뛰어난 그의 보컬 특성을 고려하면 발라드 트로트나 중저음 중심의 감성 트로트 계열에서 확실한 반응을 기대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 전반에서는 트로트 시장의 경쟁 구도가 앞으로 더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김용빈처럼 무대에 대한 진정성과 안정적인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는 꾸준히 기회를 확보할 수 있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시장이 포화 상태로 보이더라도.
강한 브랜드 파워를 가진 아티스트는 계속해서 행사와 방송에서 높은 선호도를 유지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구조적 장점은 김용빈이 단기 성과에 머무르지 않고 중장기적 성장까지 이어질 수 있는 핵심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용빈의 수입 증가는 단순한 인기 상승의 결과가 아니라 그와 소속사, 그리고 팬덤이 함께 만들어온 전체적인 생태계의 변화이며 이는 앞으로도 더욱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행사비와 수입 구조는 이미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와 음악 활동이 더해진다면 그의 시장 가치는 보다 큰 폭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활동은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다시 한번 바꿔놓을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